지난주에는 그 총회를, 본부를 어떤 교회에서 대거 수십 명이 몰려와가지고 점거를 하고 직원들을 감금시키고 밤새웠어. 이런 황당한 일이 일어나도 총회는 말 한마디 못해. 벌벌 떨고 있어요. 왜? 자기들이, 총회가 대부분 판결을 안 지키거든. 법원의 판결을 안 지켰거든. 법원에서 아무리 판결 내도 안 지켜요. 그 총회장의 고태, 총회 임원이라는 그 알량한 직함 하나 가지고 그냥 휘젓고 수많은 교인들을 눈에서 피눈물 흘리게 하고 마음 안 들면 뭐 해쳐버리고 이런 불법을 행하고 교인들 몰래 죄를 범하고 이렇게 살다 보니까 본부에 사람들이 몰려가지고 감금하고 꼼짝 못하게 해도 총회장이 벌벌 떨고 임원들이 벌벌 떨고 어떻게 할까? 결정했다 바꾸고 서류를 떼줬다 취소하고 취소한 걸 또 취소하고 이런 짓거리를 하려고 총회장 합니까? 이런 짓거리를 하려고 총회 임원 합니까? 그런데 교회 가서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범죄 집단이 돼버린 거야 지금 사실은. 어떻게 말하면 범죄 집단. 완전히 타락한. 그러다 보니까 마침내 와서 점거하고 이래도 말 한마디 못해. 벌벌 떨고 있어요. 자, 또 총회 본부에 강도가 침입했어요. 본부에서 컴퓨터를 몰래 열어가지고 아이들을 포스트잇으로 감추고 목사의 개인정보는 목사의 개인정보 민감정보예요. 이 정보, 개인정보 보호법에 의하면 이거 심각한 10년 이하의 징역이에요. 5천만 원의 벌금. 그런데 컴퓨터를 몰래 열어가지고 직원들이 쉬는 날 2022년 12월 30일 컴퓨터를 열어가지고 목사의 개인정보를 뽑아가지고 어디다 냈냐? 법원에 냈어요. 법원. 그러면 누가 낸 사람이 나오잖아요. 범죄자가 나왔잖아요. 범죄자.
범죄자가 나왔는데 다 쉬쉬하고 있어요. 못 잡아요. 아, 조사가 어렵다. 이런 무능하고 무력하고 왜 그런지 압니까? 범죄자 한 패거리예요. 총회장, 총회 임원들이 패거리. 그러다 보니까 총회 범죄자가 날뛰어. 그러니까 총회 본부 들어와갖고 점거를 해. 그래도 맥을 못 치고 말 못해 수년간. 올해뿐만 아니라 작년에 재작년에 전부 다. 왜? 이런 사람들한테, 점거한 사람들한테 불법 서류를 허락해주고 임원들이 총회장이 결정하고 임원들이 결정하고 왜? 이 타락한 뭐요? 종자지. 여러분 기도하세요. 눈물로 기도하세요. 우리 목사님이 정치에 나가서 이 타락한 일에 가담하지 않도록 눈물로 기도해야 됩니다.